당신도 욕망 앞에서 계속 흔들리고 있진 않소. 내가 그랬기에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소. 한때 나도 욕망이 많았고 그 욕망을 따라 파우스트라는 인간을 만들어냈지. 그는 지식을 가졌고 젊음을 되찾았으며 사랑도 성공도 쾌락도 누렸어. 하지만 그의 마음은 점점 더 공허해졌지. 당신은 궁금하지 않소? 왜 모든 걸 가졌는데도 그의 마음은 그렇게 텅 비어 있었는지. 그는 욕망을 좇으며 많은 걸 했지만 진짜 의미 있는 실천은 하지 않았소. 그가 움직인 이유는 언제나 자기 자신만을 위한 것이었으니까. 그는 마지막에야 깨달았소. 삶의 의미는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한 실천 속에서 비로소 드러나는 것임을 말이요. 욕망은 순간을 흔들지만 남을 위한 실천은 결국 당신을 구원할 것이요.